네, 안녕하세요, 와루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촬영을 시작을 하는데요. 자, 오늘은 이제 배드민턴 샵, 와루 스테이션 오프라인 샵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제 영상을 시작을 하는데, 이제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정말 배드민턴에 대한 이야기와 배드민턴 용품에 대한 리뷰를 본격적으로 이제 다양하게 해볼 예정입니다. 보시다시피 기존의 배드민턴 샵과는 컨셉이 많이 다르죠. 정말 오랜 기간 준비를 했고, 저도 이거 한 달 만에 끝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뭐 구조적인 부분, 상품 배치, 뭐 이런 거를 좀 다양하게 제가 시도를 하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것만큼 나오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많이 해보다가 금액적인 부분도 많이 들였기 때문에 높은 퀄리티, 그리고 와루가 하면 다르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 무엇보다 기존에 우리가 배드민턴 샵에 보면 흰색 배경에 그냥 스페이스 월, 뭐 스페이스 월 아시죠? 집기를 걸어놓고 그 위에 뭐 라켓을 건다든지 아니면 배드민턴화를 걸어놓는다든지 그런 것들, 그렇게는 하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좀 다양하게 좀 시도를 해보기 위해서 다른 지역에 있는 테니스 샵도 많이 가봤고요. 그리고 온라인상으로도, 그리고 해외에 있는 샵들도 많이 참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와루 스테이션이 탄생을 한 건데, 오늘 좀 너무 자랑을 하고 싶어요. 사실 보신 분들은 많으시겠지만 오지 못하시는 분들에게 제 샵을 소개를 해드리고, 저는 이 샵에 대해서 너무 자신 있기 때문에 자랑을 하고 싶습니다. 타 지역의 배드민턴 샵 사장님들도 오셨고, 그리고 브랜드 대표님들도 오셔서 전국에 있는 배드민턴 샵들 중에 와루 스테이션이 정말 이쁘다, 이런 샵은 보지 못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전 좀 자신 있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제가 오프라인 샵을 준비를 하면서 가장 많이 신경을 썼던 부분이 바로 스트링 부스입니다. 배드민턴 샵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전 스트링 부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고객들이 배드민턴 샵을 찾는 이유, 배드민턴 샵을 안 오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물건 구매하시는 것보다 더 많이 찾아오시는 이유는 스트링 작업을 하기 위해서 찾아오시는 거거든요. 배드민턴 샵은 첫 번째로 스트링 작업, 스트링 작업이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전 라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배드민턴이나 배드민턴 가방, 배드민턴 용품, 그러니까 액세서리 용품들, 소모품들, 제일 마지막이 전 의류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배드민턴 샵들이 어때요? 대부분 의류를 중점적으로 판매를 하는 샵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샵들보다는 저는 스트링 부스 그리고 라켓을 위주로 먼저 판매를 하는 그런 샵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그렇게 컨셉을 잡아갖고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저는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는 제품의 거의 90% 이상, 처음에는 100%였죠. 처음에는 라켓만 판매를 했고 뭐 배드민턴 하나 그립이나 뭐 이런 소모품적인 부분은 아예 판매를 하질 않았어요. 요즘에서야 이제 스트링이나 그리고 뭐 이제 액세서리류를 조금씩 올리고 있는데 거의 그래도 메인은 배드민턴 라켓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네이버 스토어로 스트링 작업, 택배 서비스도 시작을 했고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보내주시고 작업을 의뢰해 주셔서 뭐 택배로도 많이 작업을 하고 있고요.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는 부분이 바로 스트링 부스입니다. 배드민턴 샵 하면 스트링 종류가 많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스트링 머신이 한 대가 아니라 뭐 두 대는 기본적으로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많은 분들이 왜 두 대냐, 한 대만 있으면 되지 않냐, 다른 알바생이 있냐 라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두 대가 있어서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배드민턴 머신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배드민턴 머신이 이제 한 대가 바로 고장이 나버리면 배드민턴 머신 같은 경우 하루 만에 수리가 되는 게 아닙니다. 수리가 뭐 빨리 되면 뭐 일주일 만에 될 수도 있겠지만 웬만해서는 이 일본산 머신, 제가 사용하는 요넥스 머신 같은 경우는 일본으로 갔다 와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뭐 몇 개월이 걸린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 공백에 대한 부분, 바로 스트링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스트링 머신을 서브로 하나 더 구매를 한 이유고, 무엇보다도 제가 자랑을 좀 하고 싶은 거는 스트링 종류가 그 어떤 샵보다 가장 많다는 겁니다. 특히나 요넥스 스트링 같은 경우는 종류별로 색상별로 다 있고요. 그리고 키즈나 제품도 종류별로 색상별로 다 있고, 빅터 제품도 저희가 이제 종류별로 색상별로 다 넣으려고 하고, 지금 현재로는 이제 VBS 66 색상별로 오늘 다 추가가 됐습니다. 추가적으로 전 테크니스트 스트링도 제가 넣으려고 하고, 리닝 스트링도 포함을 시키려고 해요.
웬만해서는 이제 배드민턴 스트링, 이 스트링은 와루 스테이션 오프라인 샵에 오면 누구나 다 작업을 하실 수 있도록 출시된 모든 제품 중에 색상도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세로와 가로줄의 색상도 다르게 할 수 있는, 이제 스트링에 대해서는 완벽한 그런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는 그런 샵이다. 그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스트링의 종류 정말 많습니다. 오시는 분마다 다 놀라세요. 스트링이 원래 이렇게 많았나? 보통 배드민턴 샵 같은 경우는 BG80 아니면 BG66 울티맥스, 조금 더 더해지면 이제 MBG98 정도, 이 정도의 스트링으로만 이제 작업을 하잖아요. 근데 요즘 젊으신 분들, 그리고 새로 배드민턴에 유입이 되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새롭게 출시된 스트링에 관심이 상당히 많습니다. 옛날부터 해오신 분들이야 BG80, 뭐 울티맥스, 뭐 MBG98, MBG95 이런 걸 사용을 하시지만, 요즘 젊은 세대들은 키즈나 그리고 엑스볼트 이런 걸 저희 쪽에 많이 요구를 하세요. BG80이 당연히 많이 나가겠지만 다른 샵들에 비해서 엑스볼트나 키즈나 이 스트링 종류가 상당히 많이 나갑니다. 작업을 의뢰하시는 젊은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고, 그리고 라켓. 라켓은 제가 좀 자신있게 좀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인데, 저는 라켓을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을 때부터 다양한 브랜드, 다양한 종류를 제가 매입을 해서 판매를 해왔죠. 그 제품들, 좋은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면서 그 제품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인정을 해주시고 많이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그 제품들을 그대로 가져오면서 이 제품들을 전시를 하는데, 저는 정말 싫었던 게 뭐냐면, 그냥 집기에다가 라켓을 한 많게는 10자루 정도 걸어놓고 우리 이렇게 라켓 많아, 이렇게 자랑하는 것 자체가 너무 싫었어요. 너무 없어 보였어요. 그러니까 일반 샵에서 집기 하나 이제 뭐 잠깐 뭐 이런 거 보시죠. 이런 거에다가 라켓을 쭉 걸어놓고서는 우리 라켓 이만큼 있지 뭐 이런 모습을 전 너무 보기 싫었습니다. 뭐 제 스타일이 그렇다는 거예요. 저는 하나하나 한 자루씩 한 자루씩 DP를 해놨습니다. 한 자루를 정확하게 보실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재고 한 자루만 있냐? 아니죠. 제가 바로 뒤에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또 재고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상태고, 이 라켓을 구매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뒤에 있는 재고로 보여드리고 작업을 시작을 하는 걸로.
그렇게 컨셉을 잡았거든요. 그리고 DP 같은 경우는 바로 들어서 볼 수 있도록 또 그렇게 또 DP를 해놨어요. 전면에 보면 라켓이 한 자루씩 걸려 있잖아요. 근데 손이 뻗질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라켓들도 밑에 아랫부분에 다 전시가 돼 있고, 종류별로 따지면 한 자루씩 놔두면 한 40몇 자루 정도, 한 50자루 정도 DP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오시면 그냥 라켓을 한 자루 이거 보시면 돼요. 이런 집기에 걸려 있어가지고 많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어지러워요. 저는 그런 어지러운 부분이 정말 싫었기 때문에, 지저분한 모습이 싫었기 때문에 그냥 한 자루씩 깔끔하게 DP를 해놓고 이 한 자루만 보시면서 이 라켓을 구매를 할 거라는 거를 뭐 이제 자세히 보시는, 디테일적으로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DP 형식 같은 경우는 테니스샵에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DP가 잘 되어 있는 테니스샵에 가서 많이 참고를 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해외 말레이시아 이쪽에 이런 DP가 좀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인스타 같은 걸 좀 보면서 참고도 많이 했고요. 많은 분들이 제 샵에 오시면 놀라시는 부분이 라켓 부분, 라켓 DP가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다. 그리고 종류가 진짜 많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리고 스트링 종류도 보시고 깜짝 놀라세요. 다른 샵들과 너무 다르게 스트링 종류가 많으니까. 스트링 종류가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세요. 사실 저희 와루 스테이션 같은 경우는 라켓하고 스트링 부스 뭐 이쪽 빼고는 사실 제가 자신 있게 보여드릴 게 없어요. 현재로서는 신발이 조금 들어와야 되긴 하는데, 신발은 제가 원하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그 브랜드가 이제 곧 들어와요. 그 브랜드가 들어오면 그 신발을 중점적으로 지금 진행해 보려고 하고, 빅터 같은 경우도 이쁜 신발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아직 출시가 되지 않는 배드민턴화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배드민턴화를 좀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 액세서리류들은 뭐 소모품들, 그러니까 소모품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것들, 많이 찾으시는 것들만 저희가 일단 세팅을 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의류는 정말 제가 여기에 집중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의류 같은 경우는 그냥 현장에서 주문하는 방식으로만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단체복, 배드민턴 샵은 스트링과 라켓이 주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배드민턴화, 그리고 배드민턴 가방. 옷은 어디서든 다 구매해 드릴 수가 있어요. 어디서든 다 구해 드릴 수가 있어요. 어떤 특정 대리점에서 이 브랜드를 한다? 아니요. 다른 대리점도 무조건 다 구해 드릴 수가 있어요. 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제가 취급하지 않는 브랜드가 옷을 위주로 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런 브랜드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친한 샵, 그 샵에다가 얘기를 해서 옷을 받아서 전해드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옷 같은 경우는 크게 뭐 제가 메인으로 취급하는 브랜드, 그걸 조금 받아서 한쪽 행가 뭐 이 정도 이 정도만 옷을 세팅을 해놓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소량만 제가 준비를 했고요. 제가 와루 스테이션을 준비를 하면서 또 준비를 했던 게 뭐냐면 스트링 작업 요청서, 스트링에 대한 텐션과 어떤 종류인지, 그리고 선수들처럼 이제 해보시라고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저희가 이분들에 대한 이런 히스토리, 그러니까 뭐 몇 월 며칠에 어떤 스트링으로 작업을 했고 어떤 텐션으로 작업을 한다, 다 저장을 해 놓으려고요. 그래서 이분이 작업을 한 스트링과 텐션, 그리고 몇 월 며칠에 작업을 했다, 이 부분까지 저희가 케어를 해 드리려고 하고, 뿐만이 아니라 자, 비닐 여기 로고 보이시죠? 로고, 이거 로고, 제가 이 로고 만든 겁니다. 만든 이유는 제가 차후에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이 로고가 박힌 비닐이 있죠. 스트링 작업을 하시면 제가 이 비닐로 싸서 드릴 겁니다. 왜냐면 항상 좀 위험했던 부분이 뭐냐면 라켓을 떨어뜨리거나 부딪힌다거나 이런 경우가 흔하게 발생을 해요. 그래서 고객님들 라켓 같은 경우 정말 상태가 좋은 S급, 뭐 새 라켓, 그런 라켓들도 있기 때문에 상처가 나면 안 되잖아요. 최소한의 보호를 해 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비닐을 따로 제작을 해서 스트링 작업을 하신 분들께 포장을 해서 전달을 해드립니다. 자, 이런 준비도 했고, 그리고 스트링 작업 요청서 이것도 준비를 했고, 와루 스테이션은 스트링 작업에서는 일단 최고의 그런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라는 걸 첫 번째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배드민턴 샵에 고객들이 오는 이유, 그 이유에 대해서 저는 스트링 작업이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가 라켓. 라켓을 너무 좀 편하게 보실 수 있고 다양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또 해놨고요. 저는 항상 샵에 저 혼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서 스트링 작업 의뢰를 하시면서 저랑 이야기하시고 뭐 이런저런 질문을 많이 해주셔도 되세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배드민턴 리뷰를 정말 오래 해왔잖아요. 배드민턴 용품도 너무 다양하게, 그리고 다양한 브랜드 오래 사용을 하면서 리뷰를 해왔고, 그리고 stringer로서의 활동도 오래 해왔고, 다양하게 배드민턴에 대한 정보를 제가 전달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배드민턴 라켓, 배드민턴화 추천은 저만큼 잘하는 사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 샵에서 하지 못하는 걸 제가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서, 그리고 스트링 작업에 대한 스트링 추천, 그리고 텐션 추천, 이 부분도 자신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정말 문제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서 365일, 일단은 제가 오픈 한 1년 동안은 365일 무휴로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휴무 없이 오픈을 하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저에 대한 뭐 궁금하신 부분, 그리고 배드민턴 용품에 대한 부분, 지금까지 몰랐던 스트링과 텐션에 대한 부분도 추천받으시면서 좀 새로운 배드민턴에 대한 이 궁금증, 그런 활력소를 저희 와루 스테이션에서 좀 받으시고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BG80만 사용을 한다, BG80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엑스볼트도 있고, 그리고 키즈나도 있고, 빅토도 사용을 해볼 수 있는, 그리고 리닝도 사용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배드민턴 샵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스트링을 저렴하게, 퀄리티 높게, 제가 스트링 작업은 정말 잘 하잖아요. 스트링 작업 정말 잘 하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뭐 그런 스트링 퀄리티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마 뭐 제가 꽤 잘 할 겁니다. 예. 스트링 작업은. 스트링 종류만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텐션도 제가 추천을 해드릴 거고, 라켓 같은 경우도 어떤 걸 구매를 하실지 모르실 때 그냥 오시면 되세요. 오시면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고 가격대별, 제품별 제 리뷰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제품 리뷰도 할 거고요. 그리고 스트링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할 것 같아요. 아마 재밌는 일들이 올해는 많을 겁니다. 배드민턴 리뷰는 정말 재밌게 하려고 합니다. 배드민턴 이야기도 마찬가지고요. 배드민턴에 대한 부분은 와루 스테이션 여기서 머물다가 배드민턴 치러 가시고, 그리고 배드민턴 정보가 필요하시면 와루 스테이션 오셔서 정보 얻어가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시면 참 아늑할 거예요. 네, 분위기가. 언제든지 오셔서 재밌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와루였습니다.